우리는 삶을 살아가면서 참 많은 사람들과의 관계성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들입니다. 때로는 내가 직접 만나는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 살아가게 되기도 하고, 때로는 누군가를 통해 들은 누군가의 이야기가 그 사람에 대한 나의 기억과 이미지를 형성하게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또 책이나 다양한 매체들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지는 다양한 인간상들이 우리에게 기억되어 있는 것도 사실일 것입니다. 그렇게 유형의 존재이거나 무형의 존재라고 하더라도 다양한 사람들, 그 존재의 가치들 속에서 나 자신이 규정되어질 때도 있고 다양한 관계들을 맺으며 살아가게 되는 것이 우리의 삶이 아닐까요? 우리가 함께 읽고 있는 시편은 하나님의 말씀이라 고백되는 성경에 포함된 한 책입니다. 그런데 의외로 이 시편은 굉장히 단순한 인간상을 우리에게 제시해 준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때가 있습니다. 시편을 읽어보면 한결같이 하나님 앞에 감정을 표현하는 것에 얼마나 솔직한 사람들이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슬플 때 슬프다고 하고 또한 어려울 때 어렵다고 하고 기쁠 때 기쁘다고 하는 감정 표현에 있어 숨길 것 없고 굉장히 솔직한 사람들에 관한 이야기가 기록된 것이 바로 시편이 아닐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다른 한편으로는 이 시편이 우리에게 하나님께 기억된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책이 아닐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사람들과 기록되지 않은 사람들, 어쩌면 기록되지 않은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이 있겠죠. 또 성경에 기록되었다 하더라도 그들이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있는 모습 그대로 다가섰는가 하는 것을 기억하는 것은 그리 쉬운 일이 아닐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많은 사람들의 단편적인 모습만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시편에 기록된 다양한 시편의 저자들은 우리에게 굉장히 인간적인 모습으로 잘 기억되어 있다 하는 것이죠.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그들의 마음을 고백했는가 하는 것이 낱낱이 기록되어 있기에 어쩌면 우리에게 더 친근하게 기억되어 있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시편 팔십팔 편의 말씀을 함께 읽게 될 것입니다. 이 시편 팔십팔 편은 여전히 처절한 환경 가운데 놓여 있고 고난을 받고 있는 고라 자손이 기록한 노래인데요. 특별히 제가 팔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주께서 내가 아는 자를 내게서 멀리 떠나게 하시고 나를 그들에게 가증한 것이 되게 하셨사오니 나는 갇혀서 나갈 수 없게 되었나이다. 곤란으로 말미암아 내 눈이 쇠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매일 주를 부르며 주를 향하여 나의 두 손을 들었나이다.
주께서 죽은 자에게 기이한 일을 보이시겠나이까? 유령들이 일어나 주를 찬송하리이까. 아멘. 이렇게 시편 팔십팔 편은 고라 자손이 지어 부른 노래인데 그들이 얼마나 많은 인간관계들 속에서 고립되어 있는가 하는 것이 드러나고 있지요. 자신이 아는 자를 하나님이 멀리하게 하시고 또한 자신을 아는 자들에게 가증한 존재로 만드셨다 하는 것이지요. 또 하나님께 하소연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죽은 자에게 기이한 일을 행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라는 내용으로 하나님 앞에 하소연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서 잊혀져가는 자신의 모습, 또한 하나님에게서 잊혀져가는 자신의 모습을 하나님 앞에 있는 모습 그대로, 그 감정 그대로 고백하고 있는 노래가 시편 팔십팔 편이다 하는 것이죠. 그런데 참 아이러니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그렇게 사람들로부터 또 하나님으로부터 잊혀져가는 자신의 모습을 한탄하고 있는 노래가 시편 팔십팔 편인데 이 시편 팔십팔 편을 통해 우리는 그들을 기억하고 있다 하는 것이지요. 그들의 솔직한 기도와 눈물의 찬송, 또 하나님께 했던 그 하소연들이 오히려 그 스스로 생각하기에는 자신이 잊혀져 가고 있다 생각했을지라도 이 노래를 통하여 오히려 후대의 수많은 사람들이 그들을 기억하고 그들의 그 심정으로 또한 그들이 만든 노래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다는 사실, 굉장히 아이러니하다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시편 팔십팔 편처럼 그 스스로 사람들로부터 격리되어 있고 잊혀져 간다 하는 사람들일지라도 하나님께 기억되고 사람들에게 기억된 사람들의 특징이 바로 여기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기도하는 사람, 찬양하는 사람, 때로는 부끄럽지만 그 부끄러운 감정까지도 하나님 앞에 있는 모습 그대로 나와 하나님 앞에 아뢰 수 있는 사람, 그 사람들이야말로 하나님께 기억되고 또한 사람들에게도 기억될 수 있는 굉장히 진중하고 아름다운 신앙을 가진 사람이 아닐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여러분, 개인화되어져 가고 그것을 넘어서서 개인주의화되어 가고 있는 사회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죠. 철저히 개인으로 세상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이 시편과 같이 우리가 하나님께 진솔하게 기도할 때 또한 그 감정을 하나님 앞에서만큼은 숨기지 아니하고 주님 앞에 아뢰할 때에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신다. 나를 단지 격리된 개인으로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기억하시고 또한 사람들과 함께 그 마음을 나누게 하신다. 그렇게 하나가 되어 주님 앞에 다가서게 하신다. 어쩌면 오늘 이 시편 팔십팔 편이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지 않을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일, 찬양하는 일, 감정을 드리는 일, 마음을 고백하는 일, 그렇게 중요한 이유입니다. 오늘도 그렇게 하나님께 찬양하고 기도하심으로 하나님께 기억된 바 되며 또한 하나님의 사람들의 마음속에 기억된 바 되며 함께 하나님 앞에 다가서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